일월달 한 달 내내 못 움직일 수가 있고 정말 한 해 시작을 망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건국대학교에서 아파트 풍수론을 강의하고 있는 천동희입니다. 백오십 년의 전통을 이어서 지금까지 수천 건 이상의 풍수 컨설팅을 진행해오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일월 일일에 해서는 안 될 것들에 대한 이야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일일 뿐만 아니라 지금 이렇게 양력을 전후로 해서 해가 바뀌는 시기, 이 시기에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 주의하시면은요, 한 해가 분명 달라질 겁니다. 한 해 정말 왕성하게 여러분들 활동하실 수 있도록 오늘도 의미 있는 이야기 준비했으니 끝까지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어떤 행동을 하면 안 되는지를 넘어서서 지금 이 시기가 어떤 시기냐라고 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그거를 알아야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행동들이 한 가지로 다 엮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뭐냐라고 한다면은요, 바로 지금은 이 양이라고 하는 것이 막 피어오르기 시작한 때입니다. 근데 막 피어오르기 시작했다라고 하니까 되게 어떤 희망차고 활짝 피어오르는 꽃이 연상될 수도 있겠지만은, 제가 말씀드리는 정도는요, 아직 이제 씨앗 속에서 이제 새싹이 움틀까 말까, 이제 씨앗 안에서 일어나는 그런 작용 정도밖에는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 이 양이라고 하는 것 더더욱 소중히 지켜야 되는 시기이겠죠. 이 풍수뿐만 아니라 모든 이 자연의 이치는요, 음과 양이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순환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음양의 관점에서 봤을 때 양 자체가 조금, 아주 조금 조금 피어오르기 때문에 이 양을 잘 지켜야 된다라는 것을 핵심 포인트로 삼고 뭘 하면 안 되는지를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해서는 안 될 첫 번째는요, 바로 무리한 운동입니다. 무리한 운동. 왜냐? 우리가 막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것, 이것은 우리의 기운을 빼는 거죠. 에너지를 움직이는 겁니다. 물론 적당하게 움직이고 적당하게 운동을 하면서 내 삶을 이렇게 계속해서 굴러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중요하지만은, 이제 새해 첫날이야, 나 이제 올해부터 살 확실히 뺄 거야, 다이어트 할 거야 라는 마음으로 갑자기 무리하게 막 그 해보지도 않았던 러닝 하시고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막 이렇게 뛰시고 갑자기 막 근력 운동 막 이렇게 하다 보면은요, 여러분들 몸이 상해가지고요, 일월달 한 달 내내 못 움직일 수가 있고 정말 한 해 시작을 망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현실적인 측면도 있지만은 그게 곧 우리가 이 기운을 뺀다라는 측면도 있는 겁니다.
아니, 양기라는 거, 이 소중한 불씨지 않습니까? 이 불씨가 꺼질랑 말랑하기 때문에 이게 꺼지지 않도록 우리가 잘 지켜야 되는 건데, 막 이렇게 에너지를 소모를 해버리면은 이 양의 기운이 싹 사그라지게 된다라는 거죠. 그 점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상당수 분들이 이제 오십 대 이상의 분들이실 텐데요. 하지만 요즘은 오십 대 이상이라고 해도 다 건강하시죠. 건강하시고 그 활동의 동력이 있기 때문에 활발하게 운동도 하고 잘 움직이시지만은 새해 다짐을 아무리 잘했다라고 해도 제가 말씀드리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마치 준비 운동을 한다라는 생각으로 이 시기에는 가볍게 운동을 하고 지나가는 것을 권해드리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여러분들 하시면 안 되는 거는요, 바로 가만히 있기입니다. 아니, 앞에서는 무리하게 움직이지 말라며 그래가지고 그냥 가만히 있으려고 했더니 갑자기 뒤에서는 가만히 있지 말라고 하네, 뭔가 앞뒤가 안 맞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시겠지만은, 자, 저는 여기서 그 가운데를 지키라는 겁니다. 너무 무리해도 이 양의 기운을 소모를 시켜버리는 게 되는 거고요. 너무 가만히 있어도 이 양의 기운을 소모시키게 되는 겁니다. 이게 무슨 원리냐라고 한다면은, 자, 불씨를 계속 생각해 보십시오. 이 작은 불씨가 있는데 이 불씨가 또 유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부채질을 살살살살 해줘야 되는 거죠. 이 무리한 운동은 부채질을 확 해버리는 거고, 이 가만히 있는 거는 부채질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불씨가 둘 다 똑같이 꺼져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조금이라도 이제 에너지를 살살살살 굴려가면서 움직여줘야 되는 거지, 집안에 그럼 가만히만 있는다라고 해서 또 될 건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한의학에서도 현재 지금의 시기에 대해서 정의한 게 그렇습니다. 지금은 특히나 이 기운이라고 하는 것이 까딱하면은 침잠하기 좋은 시기고 게을러지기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어떤 내 몸을 너무 가만히 하게 되는 거에 대해서는 그 경계를 하곤 하는데요. 옛날 역사서들을 보게 되면은요, 지금 시기에 나라에서는 어떻게 했냐라고 한다면은 이 겨울철에 있던 이 얼음들을 다 집어넣고 그런 씨앗을 이제 다시 빼내도록 했습니다. 이것이 뭐냐면은 바로 제가 지금까지 이야기 드렸던 그런 기운들을 지켜나가고 굴려나가기 위한 그런 활동 중에 하나였던 겁니다. 그 점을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제가 노래방에 한번 비유를 해볼까요? 제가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해서 그런데 노래방에 한번 비유를 해보자면은, 노래방에 여러분들 갔을 때 마이크를 놓지 않고 계속 주구장창 나 혼자 노래 부르는 거, 이게 바로 무리한 운동의 비유가 될 수 있고, 노래방에 가가지고 어, 나는 듣는 것만 좋아해 하면서 가만히 아무것도 부르지 않고 가만히 있는 거, 이게 바로 이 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히 이제 이해가 되셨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기운을 잘 지켜나가시고요. 자, 그 다음 세 번째로 여러분들 이 시기에 해서는 안 될 것 중에 하나가 또 바로 망상. 여러분들 망상에 갇히시면 안 됩니다. 헛된 이 그런 상념에 갇히시면은요, 여러분들이 그 생각 속에 침잠하게 됩니다. 침잠. 그러니까 그 가라앉고 갇혀버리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 피어오르는 기운을 제대로 펼쳐낼 수가 없습니다. 물론 긍정적인 사고, 좋은 생각이다라고 하면은 다르겠지만은 여러분들을 갉아먹게 만드는 부정적인 생각들, 어떤 우울함들, 이 추위 때문에 더 서글퍼지는 나의 삶에 대해서 점점 점점 가라앉게 되면은요, 끝없이 가라앉게 되고 올해 내내 가라앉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시기가 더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게 움직이는 마시되 내가 생각에 젖어든다 싶으시면은요, 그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아파트 한 바퀴를 도시든 동네 한 바퀴를 이렇게 돌면서 조금씩 조금씩 내 삶을 돌아보고 내 그 긍정적으로 바뀌게 될 내 한 해를 만들어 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망상에 빠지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 이걸 좀 더 기운의 측면으로서 이야기하자면 이걸 우리가 사기라고 하죠. 바른 마음이 아닌 삿된 마음, 사사로운 마음을 사기라고 합니다. 이 사기에 빠지게 되는 것을 많은 동양 고전에서는 공통적으로 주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점을 잘 참고하시고요. 자, 그 다음 네 번째로는요, 바로 더러운 겁니다. 더러운 거. 제가 그 풍수 인테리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집안의 죽은 공간, 산 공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죠. 이 사람의 손이 닿지 않는 공간이면은 곧 죽은 공간이 되게 되는 겁니다. 음기가 쌓이게 되고 더러운 것이 쌓이게 되고 부정적인 기운이 쌓여서 이 공간들이 우리 집안의 기운의 조화를 해치게 되는 겁니다. 뭐 물론 우리가 사는 공간 안에서도 음과 양이라는 측면이 있겠지만은 그 사는 공간 안에서의 어떤 음양의 측면을 떠나서 우리에게 부정적인 기운을 전해주는 음이다라고 한다면은 그런 것들은 제거를 해야겠죠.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더러운 것들입니다. 여러분들 이 새해가 시작되는 지금 이 시기에 더욱더 청결에 힘쓰시고 깨끗하게 만드시고, 제가 항상 버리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이 버리는 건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제가 맨날 버릴 물건 버릴 물건 하니까 어떤 분들은 쟤는 맨날 버리라고만 해 라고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제가 왜 그러냐면요, 저는요 여러분들보다 정말 많은 수많은 집들을 다녀보고 있고 지금도 다니고 있고 전국 팔도를 누비면서 아파트, 주택, 상가, 기업, 음택 등 모든 공간들을 감정을 하고 또 좋은 곳들을 찾아드리고 있는데요. 근데 보면은요, 진짜 구십구 퍼센트의 공간들이 항상 다 의미 없는 물건들을 다 쌓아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어 진짜 제가 이야기한 대로 물건들을 버리기 시작하니까 그 버리는 것만 해도 집이 변하기 시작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분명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저보고 맨날 버리라고 그래 라고 얘기하시는 그런 분들이라 할지라도 그런 분들 집안에 분명 버릴 것들 산더미처럼 쌓여 있을 겁니다.
우리는 항상 넘치는 물건들에 쌓여 있는 것이 지금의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나라도 더 비워내시고요. 하나라도 더 비워내다 보면은요, 새롭게 들어오는 것들에 대해서 내가 소중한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집안에 그 더러운 것들, 죽은 물건들 쌓아놓고 있으니 새로 들어와도 결국 똑같아져 버리게 되는 거거든요. 이 물건의 소중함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못하게 된다는 거죠. 그런 깊은 의미가 담겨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서 집안 깨끗하게 잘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새해가 시작되고 있는데 이 시기에 딱 제가 정말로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이겁니다. 부화내동입니다. 부화내동, 뭔 뜻인지 아시죠? 주변에 막 이렇게 막 크게 울리는 그런 거짓된 소리들에 여러분들이 현혹이 돼서 여러분들이 진짜 하고 싶었던 거, 여러분들의 진정한 속마음이 흔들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주변의 이야기들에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요. 세상이 물론 혼란스럽다라고 하더라도 그 중에서 진실이 뭐고 거짓이 뭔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잘 세우셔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고 여러분들의 삶을 꾸려나가시면 됩니다. 주변 남 탓할 거 없고요. 세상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내가 일단 바로 돼야 되는 거고, 내가 곧 세상의 중심이고 내 그 에너지가 주변 사람들에게도 퍼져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점을 잘 생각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또 새해 주변 사람들의 희망의 씨앗이 될 수 있다라는 점 꼭 생각하셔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들 잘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재물은 어떻게 들어오냐, 어떤 물건이 재물운이 들어오는 물건이냐, 저희가 파는 액자 중에서 어떤 것이 더 돈이 많이 들어올 수 있냐 라고 물어보시지만은 실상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들의 마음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이 운의 그릇이고요. 그 바른 마음을 먹는 그 몸이 여러분들의 운의 그릇이고, 여러분들의 그 몸과 마음을 담는 여러분들의 그 집이 진정한 재물운의 그릇인 겁니다. 그렇게 봤을 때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 행동을 바로 하면은 곧 그것이 진정한 재물운의 시작이다 라는 점 생각하시면서 새해를 잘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분명 여러분들 새해 대박 나실 겁니다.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